가톨릭 교회 교리서 사. 혼인의 존엄성을 거스르는 죄. 이천삼백팔십. 간음. 이 말은 부부의 부정을 가리킨다. 일시적인 것이라고 해도 성관계를 맺을 때 두 사람 가운데 적어도 한 사람이 기혼자일 경우 그 두 사람은 간음죄를 범하는 것이다. 그리스도께서는 단순히 마음으로 짓는 간음조차 단죄하신다. 여섯째 계명과 신약 성경은 간음을 절대로 금한다. 예언자들은 간음의 심각성을 알린다. 예언자들은 간음을 우상숭배 죄의 표상으로 본다. 팔십일. 간음은 정의를 어기는 행위이다. 간음하는 자는 자신의 약속을 어기는 것이다. 간음은 계약의 표징이 되는 혼인의 유대를 손상시키며 한쪽 배우자의 권리를 침해하고 혼인의 기초가 되는 계약을 어김으로써 혼인제도를 해친다. 간음은 인류의 선익과 부모의 안정된 일치가 필요한 자녀들의 선익을 위태롭게 한다. 이혼. 팔십이. 주 예수님께서는 해소될 수 없는 혼인을 원하신 창조주의 본뜻을 강조하셨다. 예수님께서는 예법에 서서히 끼어들어 온 관행을 폐기하신다. 세례받은 이들 사이에 성립되고 완결된 혼인은 사망 이외에는 어떠한 인간 권력이나 어떠한 이유로도 해소될 수 없다. 팔십삼. 혼인 유대를 유지하는 상태에서 부부의 별거는 교회법에 비추어 어떤 경우에는 합법적일 수 있다. 만일 민법상의 이혼만이 어떤 정당한 권리들과 자녀 양육이나 상속재산의 보호를 보장하기 위한 유일한 수단이 된다면 도덕적인 죄가 성립되지 않고 허용될 수 있다. 팔십사. 이혼은 자연법에 대한 중대한 위반이다. 이혼은 부부가 죽을 때까지 서로 함께 살기로 자유로이 합의한 약속을 파기하는 것이다. 이혼은 성사로 맺어진 혼인이 표징으로서 보여주는 구원의 계약을 거스른다. 새로운 혼인 유대를 맺는 것은 비록 민법이 그 유대를 인정하더라도 혼인 파기의 심각성을 증대시킨다. 그때 재혼한 배우자는 계속해서 공공연한 간음 상태에 있게 된다.
남자가 아내를 버리고 다른 여자를 끌어들이는 것은 불가합니다. 남편을 버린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는 것도 불가합니다. 팔십오. 사회와 가정에서 일으키는 폐단 때문에 이혼은 부도덕한 성격을 지닌 것이다. 이 무질서는 중대한 폐해를 끼친다. 버림받은 배우자에게도, 부모의 결별로 충격을 받고 흔히 부모 사이에서 이리저리 끌려다니는 자녀들에게도, 그 파급 효과 때문에 사회에도 참으로 큰 폐해를 끼친다. 팔십육. 배우자 가운데 한 사람이 민법으로 판결이 내려진 이혼의 무고한 피해자가 되는 경우가 있다. 이때 그 사람은 도덕적 계율을 어기는 것이 아니다. 혼인 성사에 충실하고자 진정으로 노력하였으나 부당하게 버림받은 배우자와 자신의 중대한 잘못으로 교회법상 유효한 혼인을 파기하는 배우자 사이에는 많은 차이가 있다. 혼인의 존엄성에 대한 다른 죄들. 팔십칠. 복음을 받아들이기를 원하여 여러 해 동안 부부 생활을 해온 한 여자 또는 여러 여자를 버리지 않을 수 없게 되는 사람의 비극을 우리는 이해한다. 그러나 일부 다처제는 도덕률에 부합하지 않는다. 그것은 근본적으로 부부의 일치에 위배된다. 일부 다처제는 혼인 안에서 온전하고 그러기에 특유하며 배타적인 사랑과 함께 자신을 내어주는 남자와 여자의 동등한 품위에 위배되기 때문에 처음부터 계시된 하느님의 계획을 정면으로 부정한다. 전에 여러 아내를 가졌다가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은 한때 그의 부인이었던 여인들과 그의 자녀들에 대한 의무를 마땅히 지켜야 할 중대한 책임이 있다. 팔십팔. 근친 상간은 혼인이 금지되어 있는 촌수의 친척이나 인척들 사이의 육체관계로서 이루어진다. 바오로 사도는 특히 이러한 중죄를 비난한다. 여러분 가운데서 불륜이 저질러진다는 소문이 들립니다. 이교인들에게서도 볼 수 없는 그런 불륜입니다. 곧 자기 아버지의 아내를 데리고 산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러한 자를 사탄에게 넘겨 그 육체는 파멸하게 하는 것입니다. 근친상간은 가족관계를 타락시키고 동물과 같은 삶을 살게 한다. 팔십구. 자신들의 보호에 맡겨진 어린이들이나 청소년들에게 어른들이 저지르는 성적 악행은, 악행은 근친상간과 결부될 수 있다. 이 경우의 죄는 그 자체로 일생을 두고 상처를 간직하게 될 젊은이의 육체와 정신 전체를 짓밟는 악행이며 또한 교육적 책임을 이행하지 않았다는 이유 때문에 그 죄는 배가 된다.
구십. 남녀가 성관계를 포함하는 자기들의 관계에 법적이고 공적인 형태를 부여하기를 거부할 경우 이는 자유결합이다. 자유결합이라는 말은 기만적이다. 두 사람이 서로 상대에게 책임을 지지 않으려 하며 이렇게 신뢰가 결핍된 동거가 상대나 자신이나 미래에 무슨 뜻이 있겠는가? 내연의 관계라는 이 표현에는 여러 가지의 상황이 포함된다. 축첩, 혼인 그 자체에 대한 거부, 장기적인 약속을 할 수 없는 무능력 등이 그러한 예이다. 이러한 상황들은 모두 혼인의 존엄성을 손상시키는 것이며 가정이라는 개념까지도 파괴하고 신의를 악화시, 약화시킨다. 이러한 상황들은 자연법에도 어긋난다. 성행위는 오로지 혼인생활 안에서만 이루어져야 한다. 혼인생활 외의 성행위는 언제나 중죄이며 성체를 모시지 못하게 한다. 구십일. 오늘날 혼인할 의향이 있을 때 실험해 볼 권리, 즉 시험 결혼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다. 이처럼 미숙한 성관계를 맺는 사람들의 결심이 아무리 단호하다고 하더라도 이러한 남녀의 결합은 어, 남녀의 인간관계의 진실성과 성실성을 보장해 줄 수 없으며 특히 엉뚱한 행동과 일시적 기분에서 그들을 보호해 줄 수 없다. 육체적 결합은 남녀 사이에 결정적인 생활 공동체가 형성되었을 때 비로소 도덕적으로 정당한 것이 된다. 인간의 사랑은 실험을 용납하지 않는다. 사랑은 서로 자신을 결정적으로 완전히 내어주는 헌신을 요구한다. 간추림 구십이. 사랑은 모든 인간의 기본 소명이고 타고난 소명이다. 구십삼. 하느님께서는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심으로써 남자와 여자에게 동등하게 인격적 품위를 부여하셨다. 자기의 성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남녀 각자가 할 일이다. 구십사. 그리스도께서는 정결의 모범이시다. 세례받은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신분에 따라 정결한 생활을 하라는 부르심을 받았다. 구십오. 정결은 성이 인격 안에 통합되어 있음을 뜻한다. 정결에는 개인의 자제 훈련이 필수 조건이다.
구십육. 정결을 크게 어기는 죄들 중에는 자위행위, 사음, 매매춘, 포르노의 제작과 배포, 동성애를 들 수 있다. 구십칠. 부부가 자유롭게 맺은 계약에는 성실한 사랑이 포함된다. 이 계약은 부부에게 그들의 혼인이 파기되지 않도록 지켜나갈 의무를 지운다. 구십팔. 자녀 출산은 혼인의 선익이요 선물이며 목적이다. 생명을 탄생시킴으로써 부부는 하느님의 부성에 참여한다. 구십구. 출산 조절, 즉 가족계획은 책임이 있는 부성과 모성의 한 측면을 표현한다. 부부가 정당한 목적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도덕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방법, 예컨대 직접적인 불임수술이나 피임 등을 정당화하지 못한다. 사백. 간음, 이혼, 일부 다처제, 내연의 관계는 혼인의 존엄성을 크게 손상시키는 것이다. 찬미 예수님.